관악산 입구 장미 농원에 도착했습니다. 생각보다는 장미가 활짝 피지 않고 아직 그 봉오리가 져 있습니다. 이곳에 장미가 만개하면 그 어느 지역 못지않게 아주 다양한 장미들이 많이 피고 있습니다. 이것은 핑크 장미, 여기 붉은 장미도 한 송이 보입니다. 아직은 조금 더 있어야 장미가 만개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이곳이 그 산 입구 계곡이어서 다른 지역보다는 약간 그 기온이 낮아 아직은 좀 장미가 피기에는 이른 것 같습니다. 이게 넝쿨 장미도 아주 그 아름다움을 꽃 중에 여왕이라고 하는데 이 장미가 로즈라고 하고 제가 그 컴퓨터 아이디를 바라로 쓰고 있는데 그 바라라고 하는 뜻이 일본어로 장미랍니다. 그 예전에 그 같이 근무하던 제 옆자리 일본어 선생님이 제가 장미 같다고 그 초창기 애플 컴퓨터 286 컴퓨터 처음 만들어 그 아이디 만들고 할 때 제 아이디를 바라라고 지어주어서 제가 그 아이디를 아주 평생 잘 쓰고 있습니다. 바라가 아주 곳곳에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. 아직은 조금 이른 것 같고 한 4, 5일 정도 있으면 이 봉오리 장미들이 다 피고 이 꽃들이 다 피면, 이 봉오리들이 다 피면 아름다운 그 장미 꽃밭이, 장미 농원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가끔 가는 그 서울대공원 로즈가든에도 시간을 내서 한번 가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. 역시 꽃의 여왕 5월은 장미의 계절입니다.
다른 지역 장미가 다 활짝 피어서 여기도 피었을 거라고 상상을 하고 예상을 하고 아침에 왔는데 아직 조금 이른 것 같습니다. 성격이 급한, 성질이 급한 꽃들은 이미 펴서 다 져가고 있고, 대부분의 장미들은 다 꽃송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장미는 핑크색 콜라보가 아주 예쁘게 되어 있는 장미꽃 단지입니다. 간혹 이렇게 특출난 애가 하나씩 끼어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색깔별로 이 장미를 배치를 해서 구역구역마다 그 장미꽃의 종류에 따라서 일찍 피는 장미도 있고 좀 천천히 피는 장미도 있고. 이곳은 붉은 장미 단지입니다. 꽃에서만 볼 수 있는 아주 아름다운 그 색채입니다. 꽃이 아니면 이런 색채를 어디서 볼 수 있을지. 며칠 후에 그 시간이 되면 다시 한번 이곳에 나와서 그 장미꽃 상황을 찍어 보겠습니다.